야, 타. 타라고.
가볼까 여기? 미니?
나는 이런 걸 타야 돼. 근데 이거 조그만
이런 걸 사야 된다고?
아니.
이거 얼만데 이거? <laughs>
다.
차 내부가 와.
이런 거 운전할 맛 나.
뭐야, 내 차는 운전할 맛 안 나? 내 차 비야?
이거는 일단 타면 아니야. 이거 일단 타면 이렇게 추억 퍼져서 편안한 그래서 나는 이걸 타야 된다니까.
아, 그러네. 이건 좀 높네. 확실히 높아.
와, 진짜 좋다. 난 이렇게 딱딱한 차가 좋아. 나 이거 높은 게 좋아.
아, 알겠어.
<laughs> 거의 다 겠는데?
<laughs>
야, 타. 타라고.
아, 이건 앞뒤로 길다. 어때?
이것도 탈만해. 딱딱해서 좋아, 일단. 다 딱딱하네.
뒷좌석도 넓어.
좋네요.
높아? 이게 계기판이야? 이건 내비게이션? 와, 신기하다. 어때?
사고 싶어. 사줘.
어.
투도우다.
이건 어떤 M4?
왜
왜 너무 낮아?
너무 낮아. 나 운전할 수가 없어.
그래?
진짜
음.
오! 해보세요. 뭘로 하시겠습니까? 오케이. 어?
아, 이렇게. 어려운데? 역주행? 역주행 아니야, 이거?
역주행이지.
에라, 모르겠다.